아침 시간에 이슬이 걷히고 이제 시래기 전용무 재배구역의 비닐하우스 안에 작업 진행 상황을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 지금 아침에 된서리가 내렸어요. 그래서 원래 오늘까지 판매를 해 보려고 했던 생무청은 노지의 것 판매는 올해 종료가 됩니다. 얼기 때문에 무청 시래기 말리는 용도로는 판매가 되거나 작업을 해서 시래기를 말려 쓸 수가 있는데요. 생무청 김치로 담아 드실 상품은 지금 상태로는 비닐하우스 안에 있는 것을 제외하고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가을철에 인기 있는 식재료 아삭한 열무김치, 무청 김치 재료로 쓰이는 생무청 재배구역의 모습을 지금 보여드립니다. 지금 요거 이파리를 하나 따보겠습니다. 지금 줄거리가 아주 튼실해요. 예. 지금 이렇게 굵직굵직한 무청 줄기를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의 뭐 새끼 손가락의 굵기에 가깝습니다. 길이는 대략 35cm에서 한 40cm, 뭐 조금 더 길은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똑같은 환경에서 재배를 하지만 무가 성장하는 상태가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현재 보시면은 무 달린 상태로 필요하신 그런 경우에는 무 달린 상태의 생무청을 보내드리게 되고요. 또 무청만 필요하신 경우에는 무청만 잘라서 보내드리게 되겠습니다. 하나 뽑아서 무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laughs> 지금 뽑아봤습니다. 보내드릴 때는 이런 거 떡잎은 이렇게 따버립니다. 이렇게 떡잎은 따버리지만은 개중에 조금 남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이 하다 보니까. 그래서 무게는 충분하게 넣어 드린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렇게 모양새가 <laughs> 생겼는데 여기를 자르거나 이만큼을 잘라서 보내드리는 무달린 상품 무청입니다. 그리고 무청만 필요하신 경우는 여기를 잘라요. 여기를 잘라서 이렇게 무가 다 보이는데 이만큼은 제거된 상태로 보내드린 건 무청만 주문하시는 상품. 이렇게 무가 달린 상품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또 무 달린 무청을 보내드립니다. 중량은 10kg 기본 포장입니다. 넉넉하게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찬바람이 불고 막 냉기가 서려 있고 바깥에는 서리가 내리면서 얼고 그래요. 그래서 이 무청의 식감이 아주 좋아요. 아작아작하고 단맛이 강하고 무도 매운맛이 다 사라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무 달린 무청을 필요하신 경우 주문하셔서 소금 절임을 하신 후 김치로 담아 드시게 되면 아주 맛이 좋습니다. 또 무청만 필요하신 경우에는 무청만 주문하셔서 절임을 하신 후 양념 배합을 잘해서 맛있는 가을 무청 김치로 담아 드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생산지에서 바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 생무청으로 반찬을 해서 드시게 되면은 까다롭지 않은 손질, 그리고 손쉬운 반찬 재료로 상에 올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건강에도 좋기 때문에 이 생무청으로 만든 김치를 드시면은 대변에 좋고 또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섬유소도 많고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건강 식재료로 인기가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무청 재배구역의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 이 신선농장입니다. 어디로 주문할까요? 여기로 주문하면 됩니다. 전화번호, 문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홍천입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